세상의 뉴스를 한입 크기로 트럼프 대통령 방한과 APEC 회의를 앞두고 북한이 또다시 미사일을 쐈습니다. 북한 또 미사일 발사. 트럼프 방한 앞둔 도발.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십 분 북한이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에스알비엠을 여러 발 발사했습니다. 올해 들어 다섯 번째 발사이자 이재명 정부 들어 첫 미사일 도발이에요. 오는 삼십일일부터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이뤄진 발사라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모두 참석할 예정이에요. APEC 앞두고 미사일 발사, 이재명 정부 첫 도발, 트럼프 시진핑 참석 예정. 전문가들은 북한이 이번 발사로 존재감 과시와 협상용 압박을 동시에 노린 것으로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판문점 회담설도 흘러나오는 상황에서 이번 도발은 몸값 올리기 전략이라는 분석도 있어요. 핵보유국 지위 인정받기 위한 북한의 움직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몸값 올리기 전략? 핵보유국 인정 노리나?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